주셔. 자, 오늘 말씀은 함께 믿음을 지켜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말씀. 하지만 몇 가지 네게 책망할 것이 있다. 책망 뭐냐면 야단치는 거야. 너희 가운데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무리들을 왜 그대로 보고 있느냐? 발람은 발락을 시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짓도록 부추겼다. 발람은 누구냐면은 거짓 선지자야. 나쁜 목사님이야. 그리고 발락은 누구였냐면은 모압의 왕이야. 예수님 안 믿는 나라의 왕이야. 그리고 부추기다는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나쁜 일을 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게 부추기는 거야. 응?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버가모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굳게 믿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거짓 예언자 발람, 발람이 누구라 했어? 나쁜 선지자였어.
어, 나쁜 선지자.
음, 발람, 발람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가르쳐주지 않았어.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만 괜찮으면 돼. 이렇게 생각하고 가족과 친구들의 잘못을 모른 척 하진 않나요? 우리 용기 내서 아버지들한테 함께 예수님을 믿어요 하자. 자, 발람을 따르는 사람들을 모른 척하면 안 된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발람을 따르는 자들이야. 음, 보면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응? 음, 자기의 잘못을 모르는 거야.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제일 나쁜 죄라 그랬거든. 근데 자기의 그 잘못을 모르거든. 그러니까 잘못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누구의 가르침을 가르쳐 줘야 할까요? 아래 그림자를 살핀 후 그분의 이름을 적어 보아요. 누가 잘못을 모르냐면은 예서야, 우리 집안에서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 잘 안 믿는 사람. 믿기는 믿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큐티하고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너무 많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하트 그리자. 십자가하고 하트 그리자. 응? 하부지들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는 하트 그려.
터치?
하나님,
응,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께
예수님께 배운 것을
배운 것을
가족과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려줄래요.
알려주세요.
함께 믿음을
함께 믿음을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도록 용기를 내고싶어요.
용기를 내 내고, 내고 싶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했어. 우리 예수님 오늘 너무 잘했어 기도.